Not tired, I've been waiting, I'm not forsaken. On my own and I'm jaded. Energy comes from my hatred. Call me the villain, cause I be killing. I got no feeling, I've been dealing with all my demons. I like to feed them, they be chilling, yeah, they be screaming. I can hear them in my mind, they just wanna find any fight, any reason.
여러분, 오늘은 사운드의 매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 실제 부자들이나 아니면 드라마에서 나오는 부자들을 보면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까지 호가하는 스피커를 놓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아, 돈이 많아서 그냥 허세용이구나, 혹은 뭐 보여주기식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IT 유튜브를 하면서 다양한 사운드들을 한번 듣다 보니까 그게 허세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사람은 시각도 뛰어나고 미각도 뛰어난데요, 청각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예민한 기관이라서 이 사운드가 좋은지 안 좋은지 대번에 알 수가 있어요. 일례로 들려드린 게 바로 이 인트로 때 사운드입니다. 오늘 삼성의 Q 시리즈 사운드바를 소개해드리면서 사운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구매할 땐 어떤 스펙들을 봐야 되는지 제가 한번 하나씩 짚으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알아볼 건 Q 시리즈 사운드바예요. 자, 우선 사운드바를 구입할 때는 채널 수를 먼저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큐 구구공 씨 사운드바의 경우 채널 수가 십일 점 일 점 사 채널입니다. 자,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맨 앞 십일의 경우에는 뭐 앞, 뒤, 양옆 여기서 다른 소리를 내는 스피커가 총 몇 개인지 나타낸 숫자고요. 이 제품의 본체를 보면 사이드에 스피커가 총 네 개가 있고요. 센터 스피커가 세 묶음으로 세 개가 들어가 있어서 다 합치면 칠 채널인데 여기에 있는 리어 스피커에도 앞과 옆 각 두 개씩 총 네 개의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총합 십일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참고로 이 본체에는 와이드 레인지 스피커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중간 숫자의 일은 서브우퍼 수를 말하는 건데요. 여기에 큰 서브우퍼가 하나 있어서 십일 점 일이 완성되는 거고요. 마지막 맨 뒤의 숫자 사는 상향 스피커의 숫자입니다. 본체 상단을 보시면 좌우에 하나씩 상향 스피커가 총 두 개가 있고요. 리어 스피커에도 각 한 개씩 총 두 개, 그래서 총합 네 개의 스피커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들을 다 합쳐보면 이제 십일 점 일 점 사 채널이 나오는 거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자, 일반적으로 영화관 같은 사운드를 내기 위해선 최소로 오 점 일 채널을 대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요. 오 점 일 채널, 이거는 많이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큐 구구공 씨 같은 경우엔 무려 십일 점 일 점 사 채널이니까 이게 얼마나 입체적으로 음향이 들릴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사운드의 위대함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don't waste your time, no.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Yeah, I put out all
자, 이런 식으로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그리고 이 사운드바에서는 채널도 중요하지만 포맷이란 것도 중요한데요. 이 앞뒤 양옆에서 들리는 것처럼 사실적인 음향을 들리시려면 서라운드 포맷을 지원하는지 필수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서라운드 포맷인 돌비 애트모스와 디티에스 엑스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이 넷플릭스 등에 적용된 서라운드를 원음에 가깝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운드바 종류는 보통 에이치디엠아이에 연결을 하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도 다 같은 에이치디엠아이가 아닌 거 알고 계셨나요? 아마 이 소수의 얼리 어답터 분들만 에이치디엠아이 이에이알씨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운드바를 구매하시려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상식입니다. 이 에이알씨는 Enhanced Audio Return Channel의 약자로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하나로 티비와 사운드바 양방향으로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단자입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티비에도 해당 단자가 있는데 이렇게 연결만 하면 음질 저하 없이 오리지널 사운드 구현이 가능해요. 그리고 해당 제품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음장 모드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들을 땐 스탠다드, 좀 더 입체적인 음향을 듣고 싶으면 에스에스이 모드로 들으시면 되고요. 혹은 게임할 때 좋은 게임 프로 모드나 컨텐츠를 자동 분석해서 소리를 들려주는 어댑티브 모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상황에 맞게 버튼 한 번으로 쉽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자, 다음 알아볼 건 삼성의 신상 사운드바인 Q 시리즈입니다. 우선 작년에 출시한 모델들은 끝에 B로 끝나는데 올해 신상들은 C로 끝나는 게 특징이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총 세 개로 큐 구구공 씨와 큐 구삼공 씨 그리고 큐 팔공공 씨입니다. 삼성의 경우 구 년 연속 세계 판매 일 위 기업답게 사운드바 업계에서 가장 진화된 서라운드 채널인 십일 점 일 점 사 채널을 큐 구구공 씨에 적용했고요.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신기능이 전부 집약된 제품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설치해요. 자, 해당 제품은 설치가 너무 간단한데 그냥 스피커마다 콘센트만 꽂으면 알아서 무선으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별다른 세팅이 필요가 없습니다. 추가로 티비에 연결하고 싶으면 똑같이 무선으로 잡아서 연결해도 되고요. 저처럼 이 에이알씨에 연결하거나 그냥 에이치디엠아이에 연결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 제품의 혁신이 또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세계 최초로 돌비 애트모스 무선 연결 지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보시다시피 스피커들에는 전원선만 꼽혀있고 서로 연결되는 그 어떤 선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콘센트만 꽂아놔도 앞뒤 양옆뿐만 아니라 뒤에서 위로, 위에서 옆으로 소리만 듣고도 물체가 어디 있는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한 서라운드 사운드를 보여줘요. 집에 서라운드 스피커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 설치해서 들으시면 진짜로 귀가 녹을 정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화관을 통째로 옮긴 느낌이고요. 같은 영화를 봐도 사운드만 바뀌었을 뿐인데 영화가 굉장히 새롭게 보이고 게임을 해도 몰입감이 극강으로 올라갈 뿐만 아니라 다양한 넷플릭스 컨텐츠들도 재미가 한 두 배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 원테이크를 봤는데 거기 일 화에 조수미님이 나오시거든요. 와, 그 노래 한번 들어보시면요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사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래요. 아, 그리고 전쟁 영화도 필수입니다. 총소리 진짜 깜짝 놀라요. 추가로 공간 맞춤 사운드 프로라고 설치하면 알아서 설치된 공간을 스피커가 인식해서 사운드를 최적화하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적당히만 설치해도 최적의 사운드를 들려준다는 말이에요. 또 Q 심포니라고요. TV 엔피유 프로세서를 활용해서 장면을 더욱 세세하게 분석한 다음 사운드바뿐만 아니라 티비에 있는 스피커까지 같이 출력되는 이러한 기술도 탑재가 됐는데요. 한마디로 에이아이 기술로 뭐 사람 목소리는 목소리답게, 배경음은 배경음답게 서라운드를 장면에 맞는 사운드로 확 바꿔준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게임 모드 프로가 있는데요. 요즘 삼성 티비들은 대부분 게이밍 허브를 지원하는데 해당 기능은 게이밍 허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의 장르가 어떤 건지 파악한 뒤에 맞춤 사운드를 들려주는 기능입니다. 남성분들은 아실 거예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상대방의 발자국 소리입니다. 발자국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정확하게 들어야만 미리 준비하고 쏴서 이길 수가 있거든요. 혹은 뭐 자동차 게임을 한다면 자동차 엔진음 소리 뭐 이런 것들을 잘 들려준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요거 같은 경우에 게임에 진심이신 분이 아마 개발자로 있으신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지그비와 매터 연동기기까지 컨트롤 가능한 SmartThings 허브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데요. 요즘 대부분의 아이오티 기기들은 따로 허브들을 연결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해당 사운드바만 있으면 뭐 각종 허브들을 구입할 필요가 없이 연동을 해서 아이오티 기기들을 컨트롤할 수가 있게 됩니다. 추가로 애플 에어플레이나 구글의 크롬캐스트 뿐만 아니라 구글 어시스턴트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개인적으로는 티비에 설치된 애플 뮤직에 들어가서 돌비 애트모스가 지원되는 음악들을 듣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큐 구삼공 씨인데 스펙상 차이점은 리어 스피커 측면의 채널이 하나씩 총 두 개 빠져서요, 구 점 일 점 사 채널이라는 점과 SmartThings Hub가 빠졌다는 게 가장 큰 차이고요. 그 외에는 거의 똑같아요. 그런데 뭐 이렇게 보시면 디테일들이나 사이즈가 조금씩 더 작은 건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스펙 대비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겐 최적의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큐 팔공공 씨 제품의 경우 리어 스피커가 없기 때문에 오 점 일 점 이 채널이며 SmartThings Hub 기능이 빠져있고 나머지는 거의 똑같습니다. 지금 제 양쪽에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이렇게 리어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런 거 설치할 자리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큐 팔공공 씨 제품이 아마 최적의 제품일 것 같아요. 자, 다음 알아볼 건 구매 체험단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있잖아요. 이 제품을 구매 체험단을 진행을 하는데 조금 당황스러울 만큼 수량이 매우 매우 적습니다. 그러니까 모델별로 열 대씩 총 삼십 대밖에 되지 않아요. 아마 사운드바 좋아하시는 분들 중 이 제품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텐데 수량은 제가 협의해 볼 수 있는 사항은 아니었어요. 어쨌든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일정의 경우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이 주간 G마켓 옥션에서만 진행하고, 수량의 경우 말씀드렸듯이 모델별로 열 대씩 총 삼십 대 한정 진행입니다. 자, 가격 혜택이 정말 좋은데요. 기본적으로 구매 체험단 가격 혜택에 더해서 추가로 재밌는 이벤트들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이 이벤트들을 전부 진행하면 무려 삼십만 원이나 세이브가 된다고 합니다. 어, 미션은 모델별로 다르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대형 TV나 프로젝터는 구입했는데 스피커 때문에 홈시네마 구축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은 아무쪼록 해당 기간 잘 활용해서 구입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이 혜택들 전부 다 받으면 정말 엄청난 가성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성의 신상 사운드바 큐 구구공 씨와 더불어 총 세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사운드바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 혹은 사운드바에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이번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면서 이 사운드바에 대한 지식을 조금이라도 함양시키는, 그리고 사운드바 구매를 조금이라도 고려해볼까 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거 있잖아요. 사람이 신체 기관들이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바뀌는 거, 뭐 미각적으로 바뀌는 거, 뭐 감각적으로 바뀌는 거 뿐만 아니라 청각적으로 바뀌는 거에 굉장히 큰 어떤 희열을 느낀다고나 할까요? 이런 사운드바 같은 경우 한번 설치하면 매일매일 들으면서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돈이 크게 아깝지는 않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 해당 사운드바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지금 도움 되셨거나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제보 보시고 지금 바로 구독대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꾸요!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